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모장입니다. 우후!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박냄하고 다, 박사형 그리고 후라형 그리고 저 네 명이서 레이스를 하는데 요번 레이스 심상치 않아요. 에이치더우가 이상한 걸 가져왔습니다. 바로 밴 레이스입니다. 약간 암 레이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밴으로 하는 레이스입니다. 어떤 레이스인지는 아직 저도 몰라요. 일단 이 레이스의 이름은 Breaking Bed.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부셔라, 뭐 침대를 침대 부시는 침대? 침대 부시기 뭐 이런 레이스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.
밴 밴 밴. 아, 이 차 뭐야?
여러분 전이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전이, 전이,
네, Johnny.
전이,
뭐야?
Where's Johnny?
Where is Johnny? Are you Johnny?
이게 뭐야?
뭐긴 뭐야, 사랑의 교미지.
아,
난 굉장히 남자다운 차를 골랐습니다.
Wow. 알, 알록달록하구만.
이봐 김박사.
이게 뭐야?
하, 하.
와, 이거 왜 이래 이거?
자, 우리 뭐 무기 무기 사용하지 맙시다 우리. 그 처음엔
아, 인정. 이, 일.
이거 그러니까
이게
야!
미사일까지는 몰라도 막
뭐야?
와!
와우!
오, 뭐야?
개빨라 미친!
우후!
난 오른쪽.
어, 어, 어,
아!
아, 왼쪽.
안녕! 같이 가자! <laughs>
오케이.
너무 빨라가지고.
하, 멍청한 인간들.
그러니까. <laughs>
아, 개 느려 이러고. 나 오른쪽으로 갈게.
그러니까 저 가속 못 받으면 개느려. 난 왼쪽, 난 왼쪽. 나 우선 안 싸우고 싶으니까 미사일 날려버릴 거다.
어, 나도 버렸어 지금. 이거 재밌다.
미사
<laughs> 우리 총은 쏘지 말고 몸싸움 하자.
웬일이야?
몸싸움. 진짜 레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저 미사일, 미사일 그 쓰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미사일 쓰지 마.
오케이, 미사일 쓰지 마. 미사일 쓰지 마.
뭐야, 오른쪽이 더 빨라.
오, 깜짝이야. 오, 씨.
아!
오른쪽이 더 빨라.
아!
하이.
아!
<laughs>
어, 밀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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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!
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오.
<laughs>
오지 마! 어, 어디야 이거?
어, 이게 뭐야?
아, 일로 가는 거구나.
이거,
근데 아까 그 엄청 빨랐을 때는 slipstream이 됐거든?
그러니까.
지금 안 된다?
이게 뭐야?
어,
어, 여기, 어, 여기, 여기, 어, 아, 잠깐만. 아, 아, 형!
밀어줄게!
아, 아, 아!
아! <laughs>
이게 뭐야?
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?
이거 일 인칭이다.
아우,
이거 일 인칭 각이다.
좋았어.
우.
<laughs>
이거는 일 인칭에서, 야, 이거 약간 그건데?
야!
아, 저기요, 김박사씨.
뭐야?
여기요.
그 미사일 쓰지 말라고요.
아, 죄송합니다.
여기요.
잘못 눌렀네요.
저기요, 혼자
아싸, 다 내 거.
죄송합니다.
쓰지 마세요. 저기요.
다 내 거. 다 내 거야.
양심이, 양심이,
감자, 뛰어! 뿌뿌뿌. 아, 이거 화재 깨지는 구간.
양심이 김치찌개 맛있죠?
양심을 중고나라에다 팔아버리셨네.
뭐라는 거야, 갑자기. 네.
최저가로 팔아버리셨네 그냥.
값싸게 팔았습니다.
왕십리는 곱창이지.
우후! 와, 나는 거 봐. 미친 캠핑카 나나, 난다.
응.
아, 아.
오!
아, 속도 조절 안 돼.
아, 납니다.
어차 빨리빨리 옵시다.
와!
안녕.
형, 그 속도 조절 안 돼.
빨리빨리 오세요.
잘 가.
<laughs>
<laughs> 어, 뭐야, 터졌어.
어, 이쪽으로 가지.
뭐야, 박래미가 일 등이야 지금?
우후!
그런데?
아, 우와, 이게 뭐지? 이거 나만 볼 수 있다.
야, 사십 초 차이나. 사십 초.
거, 거 박래미님 좀 같이 갑시다.
예.
혼자 갑니까?
재미없게 하지 맙시다.
잠깐만요.
그러니까.
저 지금, 저 지금 죽어요!
약간 후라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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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라형 약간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내려가지고
아!
어.
떠나요 둘이서. 어이, 후라, 후라씨! 아, 뭔 일이요?
아, 왜 그래, 모자씨?
어, 뭔 일이요?
어?
잘 가!
아, 그냥 여행 왔어요, 여행.
좀 이따 와!
좀 이따 와.
와, 여기 오면 놀랄
어, 다시 만났네.
어, 후라땡!
거예요.
아, 모장택!
아, 나 어디 가는겨?
웬일이야? 어, 나 그냥 집 가고 있어, 집.
집 가고 있어?
저 뒤로, 뒤로. 어.
아, 나 그렇구먼.
저승 말고, 저, 저승 말고, 저승 말고. 오!
우와!
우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개빨라! 우와!
어.
<laughs> 오, 뭐야 이거?
오, 예!
오, 오, 오!
내려가, 잠깐만, 잠깐만.
어, 형, 형 잘 가.
어! 오! 어, 나, 난, 난 간다, 난 간다.
어, 뭐야, 사는 거야, 사는 거야?
안녕.
오, 살았어?
나 성공, 나 성공.
<laughs> 스케치업 태양처럼 와!
오, 이거. 우후!
빛이 나는 그대 안돼.
날아간다. 우후! 나는 착지.
어, 박사형 온다.
그리고 그대로 통과. 예.
어, 형 쏘지 마!
오, 우와, 뿌.
아!
예!
제 생각에 김박사 씨 댓글 지분 다 차지합니다.
뿌뿌뿌뿌.
<laughs>
<laughs> 제 생각에 어, 김박사님 인성 이런 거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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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예!
나옵니다.
거기 서라, 박냄.
우와.
빰. 어휴, 한 바퀴 구르고.
우리 마 우리 마지막에 좀 같이 들어갑시다.
말이 안 돼.
캠핑카 레이스인데
에이.
가족같이 들어갑시다.
가족 같이?
예, 가족이요, 가족.
가족 같이?
예?
우와.
가족 같이?
아, 나 이거 왜 자꾸, 아, 왜 안 돼?
와, 와, 렉 걸려. 어?
아, 왜 안 돼?
버렸.
언제 와?
닥쳐.
아직 안 됐어요?
빡치는 게 나니까.
네. 낙하산 있어요?
아니요. 아, 통과하고 싶다. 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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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.
네.
두디야 보고 있니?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 어른이 되게 난 어리고 여려 아직도 방법을 모르는 거야.
왜 안 되지?
<laughs> 마지막.
이거 안 되면은
마지막.
아, 마지막 좋아요. 괜찮아요. 어, 아니야, 나 화 안 났어? 어, 이 정도로 화나면 안 되지. 그지? 이 정도로 화가 나면은 솔직히 어? 프로가 아니지. 그죠?
프로였, 프로였나요?
프로죠, 저희는. 엑스박스 프로, 뭐 플스포 프로.
이박 고난.
프로!
우! 뿜뿜뿜. 오, 날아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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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간다. 오, 예!
Yeah! I can fly, make the sky!
뭔 소리야?
아, 아, 기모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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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기모지, 안 기모지,
본모노다. 본모노 본모노다.
앙기모지, 앙기모지.
기모지, 어디가? 아, 어디가? 어디가 이거 어디야?
그거 맞아요, 그거 맞아요. 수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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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평.
아, 한 바퀴 도는 센스까지 조졌다. 와, 레이스 진짜 똥같이 만들었다. 어디로 가요 이거?
뿅. 이쪽이요.
오!
네, 그쪽이요.
어우, 저기요, 뭐예요 방금?
난 그쪽으로 표시해 주려 했는데 마-, 마침 그거 내 거 아니에요, 방금 건 진짜.
아닙니다.
그럼 아까 거는 님 거였어요?
방금 알피지는 그 아까 터진 알피지는 제 거예요.
아, 둘 다 나빠.
어, 저 알피지 없는데.
어, 어, 왜 자꾸 넘어지니?
사모장님이 입장하고 계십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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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야, 왜 이러냐? 야, 왜 이러니? 얘 왜 재롱 부리냐? 아, 야, 야, 또 이러네. 아, 아, 얘 되게 두 바퀴로 서서 가는 거 되게 잘하네. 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여기로 가는 거구나. 피하고, 아, 기본이죠. 아, 이것도 가볍게 피하고, 아, 기본이죠. 어, 왔습니다, 왔습니다.
어이, 잠깐 기다려. 그러지 마. 어!
꺼져 임마. 아, 이 새끼.
<laughs>
내가 이럴 줄 알고 미리 깔아놓은 건가. 존나 똑똑하군.
그렇다. 에, 나, 나 꼴찌 아닌데.
그러지 말자.
에.
같이 가자, 박래마.
와라.
우리 손 잡고 내가 네 차 탈게.
그럽시다.
일로 와봐.
좀 이따 봐봐.
손에 손 잡고
잡고 벽을 넘어서.
벽을 넘어서
가자.
가자.
꺼져 임마.
아!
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뿜!
야! 아이씨, 차 뺏어. 아!
손에 손 잡고 벼 페이크였나?
잡고.
이때를 노렸어.
안돼!
이보게, 이보게, 이보게.
안돼! 김박사 마고! 아, 삼이라도!
안돼!
아, 삼이!
안돼!
아, 아 요번에 너무 화났어 레이스 하면서.
앙.
아, 아 머리 짜증나. 아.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 다음 레이스 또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비드비드봅. 일 등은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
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. 아, 길 막지 마!
간다 저벌 받아라!
야, 아!
점프.
아!
갑니다.
오케이.
아니.